당신들이 사회 책임 경영을 하는 게 진정으로 그 사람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하는 겁니까? 아니면 돈을 벌려고 하는 겁니까? 이렇게 물어봤더니 그 사람들 얘기가
서브님 오늘은 스타벅스 텀블러 챙겨오셨네요.
어 이거 어.
오늘 주제는 스타벅스인가 봐요. 스타벅스 좋아하세요?
아, 내가 스타벅스 커피는 상당히 좋아해가지고, 어, 원두, 원두 갈아서 갖고 와가지고 집에서 내가 드립해 먹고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 근데 이제 스타벅스 가서 보통 사람들이 커피 먹는 게 아니라 일을 하러 많이 가는데 내가 거기 가서 일할 일은 사실 별로 없어가지고 가서 커피를 잘 먹진 않아. 그리고 사천 원이라는 금액이 뭐 사실 부담스럽기도 하고. 어.
음. 스타벅스도 경제적으로 뭐 엄청 성공한 회사잖아요.
굉장히 성공한 회사지. 지금 뭐 전 세계 매장이 삼만 천 개인가 된다고 하고 우리나라에도 천이백 개를 넘었다 그러는데 전 세계 일주일 동안 스타벅스 매장에 오는 고객이 일억 명 가까이 된다는 거야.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이미 이제 일상화되어 버린 그 기프티콘, 그게 뭐 워낙 그 적립된 금액이 많아가지고 그 금액이 얼마인지 알아? 일조 원이 넘는데 대단한 금액이지.
그러면 스타벅스는 사회 책임 경영도 그만큼 잘 하는 회사인가요?
스타벅스도 역시 보통 기업들과 마찬가지로 뭐 잘하는 것도 있고 못하는 것도 있고 뭐 그런 기업 중에 하나인데 그래도 최소한 노력을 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봐야지.
음. 그럼 스타벅스에도 파타고니아의 이본 시나드 같은 씨이오가 있었나요?
아, 있었는데 물론 이본 쉬나드와는 조금 다를 수가 있지만 그래도 역시 이 스타벅스의 성공과 경영을 얘기할 때 이 하워드 슐츠라는 이 씨이오를 빼놓고는 얘기를 할 수가 없는데, 어, 이 본래, 어, 이 스타벅스가 천구백칠십일 년에 이 조그만한 그 시애틀의 바닷가에 있는 조그만한 점포로 시작을 했는데 이, 어, 하워드 슐츠가 천구백팔십일 년에 마케팅 담당 부사장으로 오고 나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성장을 하기 시작하고 하워드 슐츠가 천구백팔십삼 년에 밀라노 여행을 가게 됐는데 거기서 이제 그 전통적인 이태리 카페를 보고 그냥 굉장히 감명을 받은 거야. 그 편안하고 낭만적이고, 어, 그런 분위기. 그래서 아, 이런 분위기의 커피숍을 미국에서 한번 만들어 보자. 그래서 돌아와 가지고 했던 일이 커피 산업에서 최초로 프랜차이즈 비즈니스를 시작을 한 거야. 근데 그게 대성공을 하게 된 거지. 그래서 천구백팔십칠 년에 이 하워드 슐츠가 투자자들을 끌어모아 가지고 이 회사를 인수하고 자기가 씨이오를 맡기 시작할 때부터 이 회사가 뭐 어마어마한 성장을 하게 된 거지. 음.
그럼 씨이오가 된 하워드 슐츠는 또 어떤 일을 더 했나요?
정말 이 사람은 뭐 이 경영 철학뿐만 아니라 경영 수완도 대단한 그런 씨이오였는데, 이 사람이 한 일을 뭐 여러 가지 한 세 가지 정도로 구분을 해보면은 첫 번째로 혁신을 많이 이제 성공적으로 했다고 봐야 되는데, 아까 얘기한 그 이제 프랜차이즈 비즈니스를 새로 시작했다는 것 말고도 어, 이 하워드 슐츠가 이제 막 성공을 하다가 천구백구십이 년에 상장도 시키고, 그리고 어, 잘 나가다가 이천 년도에 어, 건강상의 이유로 씨이오에서 물러나게 된 거예요. 다른 씨이오가 들어오게 됐는데 잘 안 됐어. 그래서 이제 회사가 점점 뭐 어려움을 처하게 되는데 마침 이천팔 년에 금융위기가 또 왔잖아. 시장이 축소되고 하니까 거의 파산 지경에 이르러서 뭐 주가가 폭락하고, 그러니까 이제 투자자들이 다시 아, 이걸 우리 회사를 구할 사람은 하워드 슐츠밖에 없다. 다시 와라 해서 이제 컴백을 하게 되는데, 이 사람이 와서 처음 한 일이 이제 그 경쟁력이 없는 점포 전부 정리해버리고 물류를 효율화하고, 그 다음에 글로벌 진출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소비자들에 대한 리워드 카드를 만들어 가지고 새로운 이제 어떤 소비자들을 끌어들이기 위한 그 마케팅 전략을 쓰고, 이런 것들이 대성공을 하게 된 거야. 그래서 이제 많은 경영 혁신에 성공을 했다. 두 번째, 어, 이 회사 특히 이제 하워드 슐츠의 어떤 철학으로는 가장 중요한 것이 이해관계자가 종업원이야. 그러니까 이 사람이 종업원을 위한 우선 경영은 굉장히 유명한데, 하나의 일례를 들면은 이천팔 년에 이 회사 주가가 폭락하니까 이 기관 투자자가 전화가 와가지고 당신들이 지금 적자가 나고 회사가 어려우니까 종업원들한테 주는 그 이억 오천만 달러나 되는 그 어마어마한 의료보험 비용을 삭감해라. 이렇게 요구를 한 거야. 근데 하워드 슐츠가 뭐라고 그랬느냐. 우리는 두 가지 포기할 수 없는 원칙이 있다. 하나는 전 종업원을 포괄적 의료보험에 들어주는 거다. 두 번째, 종업원들에게 스탁옵션을 나눠줘가지고 지분을 나눠주는 게 우리 경영의 근본이다. 우리는 성과를 위한 조직에는 틀림없지만 우리는 인간 중심의 렌즈로 모든 걸 판단한다. 그러니까 나는 이걸 계속해야 되고, 만약에 당신이 이게 마음에 들지 않으면 주식을 팔아라. 아, 이거 대단히 정말 감명적인 일화인데 그만큼 종업원을 중요하게 생각했다는 것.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들 수 있는 게 이제 소위 말하는 사회공헌인데, 지역사회를 위한 어떤 뭐, 어, 공헌을 한다든지, 그리고 특히 이제 예를 들면은 낙후 지역에 점포를 만들어 가지고 그 지, 그 지역에 고용을 창출한다든지, 그 외에도, 어, 난민을 고용하고, 그 다음에 전역 어, 군인들, 군인들 그리고 가족들을 고용하고, 십팔 세에서 이십사 세 사이에 그 뭐 직업이 없는 사람들을 고용하고, 그거를 이제 몇 년까지, 예를 들면 이천이십 년까지 만 명 고용하겠다 해서 선언하고 그걸 조기 달성하고, 그러면 다시 이천이십오 년까지 뭐 이만 오천 명을 고용하겠다. 이런 식으로 계속 선언을 하고 실천을 해서 진정성을 보여주고 이런 과정을 거쳐서 어, 경영 성과도 높이고 이해관계자들 또는 소비자들, 많은 지역사회 주민들한테 신뢰를 얻고 하는 이런 성공적인 경영을 한 그런 어, 대단한 경영자라고 봐야 되지. 어, 내가 듣기로는 이천이십 년 뭐 대선에 무소속 후보로 나온다 뭐 이런 말도 하는 것 같던데 어, 사실 그거 그냥 가봐야 아는 일이고. 근데 뭐 돈밖에 모르는 부동산 개발업자보다 아무렴 낫지 않겠어?
근데 스타벅스가 잘못한 일들도 좀 있지 않았나요? 제가 지금 생각나는 것만 해도 막 몇 개가 되는데요.
어, 당연히 잘못한 것도 많지. 우선 이 커피 비즈니스의 특성상 빨대나 어, 일회용 컵들 이게 뭐 굉장히 그 많이 배출하잖아. 그래서 비난을 엄청 받았고, 그다음에 뭐 커피 농가를 착취해서 돈을 번다든지, 그리고 이제 인종차별에 관한 뭐 여러 가지 사건을 일으킨다든지 이런 일이 있었는데, 예를 들면 이천십팔 년에 필라델피아의 한 매장에 흑인 청년이 두 명이 들어왔는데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지. 근데 이거 종업원이 주문을 안 시킨다고 가라고 한 거야. 어, 친구들을 기다리겠다 하니까 경찰에 연락해서 경찰에서 체포를 하는 사건이 발생한 거지. 이것 때문에 그냥 뭐 난리가 난 거지, 인종차별이라고. 그래서 스타벅스의 그 보이콧 운동, 보이콧 스타벅스 이런 뭐 온라인 저항 운동이 일어나고 이 뭐 이런 굉장히 난리가 난 이런 사건들이 있었거든. 근데 그것보다 더 재밌는 게 뭐냐면은 이천십오 년에 스타벅스가 이 컵에다가 이 레이스 투게더라는 이, 이 캠페인 문구를 넣어가지고 인종차별 반대 운동을 시작한 거야. 근데 이게 이제 소비자들이 보기에는 굉장히 생뚱맞은 거지. 왜냐, 무슨 사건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하워드 슐츠가 흑인도 아니고. 그런데 왜 쟤들이 저런 짓을 하나 하고 진정성을 의심받게 되고, 그래서 그냥 이 캠페인을 바로 접어버렸어. 그래서 이제 스타일 구기고 뭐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그러고 삼 년 뒤에 이 사건이 터지니 이게 굉장한 이제 상승 효과를 갖고 온 건데, 그래서 사실은 뭐 이 일만 있었던 게 아니라 당장 씨이오가 그 사건에 대해서 이제 사과를 하고, 그리고 전 매장 문을 닫고 전 종업원 대상으로 인종차별 예방 교육을 시키는 등 이런 노력을 해. 그리고 참 아까 그 폐기물 문제도 가만히 있었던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까지 우리가 사십억 개 연간 이 빨대 사용을 다 없애겠다. 이천이십이 년까지 플라스틱 컵 이걸 다 재활용하거나 또는 생분해 가능한 그런 재료로 만들겠다. 이런 노, 어, 선언을 하고 노력을 하는 등 뭐 사실 노력을 많이 하는 회사야.
그럼 전반적으로 스타벅스도 사회 책임 경영을 꽤나 노력을 하면서 경제적으로도 성공을 했네요.
음,
그런데 일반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는 사회 책임 경영을 잘 하려면 여러 가지로 비용 드는 게 되게 많잖아요.
음, 음, 음.
사회 책임 경영이 경제적 성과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두 가지가 동시에 달성이 가능한 건가요?
그게 가능하다는 게 내 주장인 거지. 그리고 실제로 스타벅스가 그게 가능하다는 걸 보여준 좋은 사례이기도 하고, 스타벅스가 농가 착취 이런 비난을 이제 면하고 reputation을 높이려고 어, 이 생각해낸 게 사실은 공정무역이거든. 그랬는데 이 공정무역이라는 게 이 도움이 안 되는 거야. 왜냐하면은 그 돈, 그 던킨 도너츠나 맥도날드도 다 하거든. 그러니까 이게 뭐 경쟁력에 도움이 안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우리 이 고급 브랜드의 그 이미지도 유지하면서 안정적으로 고급 커피를 어, 조달받을 수 있을까라고 고민하던 끝에 생각해낸 게 이 세계보전협회하고 엔지오하고 같이 노력해가지고 만든 소위 말하는 CAFE Practice라는 건데, 우리말로 얘기하면은 커피 농가 공평 뭐 실무 요런 정도가 되겠지. 그래서 유통업자, 농가, 스타벅스가 같이 협력해가지고 네 가지 원칙을 지키자. 이 네 가지 원칙을 지키면 우리가 장기적인 안정적인 공급 계약을 해주겠다 라고 이제 얘기했는데, 그 원칙이 뭐냐 하면은 첫 번째 품질 기준. 품질은 반드시 지켜야 된다는 거지, 고급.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shade grown 아라비카라고 하는데, 그 이제 음지에서 재배한 아라비카 커피. 그럼 해야지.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투명성. 커피 한 잔을 팔면 농가에 도대체 얼마가 돌아가는지 아무도 몰라. 물론 뭐 형편없는 금액이 간다고 다들 생각을 하지. 그걸 밝혀라. 증거도 제시하고. 그다음에 세 번째가 사회적 책임. 그런 과정에서 그 이 비즈니스라는 과정에서 뭐 아동노동, 강제노동, 뭐 안전, 환경 이런 것들을 다 지키면서 사회적 책임 다 하면서 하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환경 리더십, 수질, 폐기물, 생물 다양성 이런 걸 다 배려하는 그런 원칙을 지키라. 이걸 지키면 안정적으로 공급이 되니까 스타벅스는 고급 품질의 커피를 안정적으로 공급받으니까 전 매장에 그걸 공급할 수 있어서 이 고급 어, 이 제품으로서 이미지도 유지하고 사실 이익도 많이 남길 수가 있고, 농가는 상당히 높은 수준의 소득과 어, 생활 수준을 유지할 수 있었던 이런 아주 좋은 윈윈 사례를 하나 만들어낸 거지. 그러니까 사회적, 사회 책임 경영을 해야 돈을 벌 수가 있는 거야.
그럼 결국 사회책임 경영도 돈 벌기 위한 수단인 건가요?
아, 그것도 역시 또 좋은 질문인데, 예, 전 세계의 어, 사회책임 경영을 잘하는 기업들, 그런 기업들의 씨이오한테 한번 물어봤어. 당신들이 사회책임 경영을 하는 게 진정으로 그 사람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하는 겁니까? 아니면 돈을 벌려고 하는 겁니까? 이렇게 물어봤더니 그 사람들 얘기가 그 두 개를 왜 구분을 해야 되나요? 우리는 사회책임 경영을 잘해서 어, 돈을 벌었으니까 모든 사람이 행복했고 우리도 돈을 벌고 다 행복하게 됐는데 그거면 충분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답하는 거야. 그러니까 사회책임 경영과 돈을 번다는 것이 두 개가 아니라 하나야.
그럼 저 이거 편집할 때 스타벅스 가도 될까요?
스타벅스라는 공간이 그러려고 만들어진 거든. 그러니까 사천 원 정도는 써도 돼. 자, 오늘은 여기까지. 밥 먹으러 가자.